어, 벌써 끝날 시간이 거의 다 돼가고 있는데요. 더블 앵콜 할테니까. 그래도 거의 막바지다, 뭐 이런. 정말 막바지인데 작업을 이번에도 했었는데, 어, 사실 이번에 또 곡이 마지막, 이 오늘 콘서트의 마지막 곡이 돼요. 우선은 마지막이라고 얘기할게요. 이게 순조로운 이 진행을 위해 네. 물을 한 번만 마시고. 이 메들리를 끝으로 마지막 인사를 드리겠습니다. 연기력좋네. 자, 여러분, 그러면 <clears throat> 그러면 이걸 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들어주세요. 알잖아.